어, 지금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고 했고요. 근데 여기가 중 일 대일로 나누네요. 일 대일로. 그래서 일 대일로 나누니까 우리가 어디를, 여기를 쭉 이렇게 한번 그려볼 수 있겠죠. 그러면 여기 평행이고 얘랑 평행인 조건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고요. 평행 평행이고 여기가 지금 비큐, 큐씨가 비큐, 큐씨가 삼 대 오다. 그래서 여기를 삼 케이, 오 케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네요. 그러면 이 전체의 삼각형하고 요 조그만 삼각형은 닮음인데 일 대 이의 닮음이에요. 일 대 이의 닮음비. 그럼 여기 팔 케이입니다. 여기가. 여기가 얼마? 팔 케이니까 여기는 사 케이라고 쓸 수 있겠죠. 여기가 사 케이까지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 케이. 자, 그리고 나서는 지금 비엠큐, 비엠피가, 비엠피가 넓이가 구입니다. 그럼 비엠피가 넓이가 구라고 되어 있으니까, 그리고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 요 삼각형하고 얘랑 얘랑 평행이고 닮은 비가 삼 대 사입니다. 삼 대 사. 삼 대 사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삼 대 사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삼 대 사가 돼야 되겠죠. 여기가 삼이야. 여긴 사야, 길이가. 그럼 넓이가 여기 얼마가 돼요? 이만큼 넓이가. 삼, 사, 삼, 삼은 구, 삼, 사, 십이. 여기 십이가 돼야 되겠죠.
이거 넓이면.
여기에서 밑변의 길이가 삼 대 사니까 길이, 넓이 비를 준 게 아니고 이거는 삼 대 사의 밑변의 길이 비가 삼 대 사니까 넓이가 여기가 십이라는 걸 찾을 수 있죠. 자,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뭘 찾아야 되냐? 그럼 여기 넓이가 자, 나온 거네. 어디 넓이가 나온 거야 지금? 요 넓이가 나온 겁니다. 이만큼 넓이가. 이만큼 넓이가 지금 이십일이죠. 여기가 밑변이 여기랑 같으니까 여기도 몇, 얼마가 돼야 돼? 이십일 나와야 된다고. 이만큼도. 여기가. 요 밑변이니까. 그래서 이십일과 십이를 더한 거. 그러면 사십삼이 되겠네요. 아, 잠깐. 어디, 어디 색칠한 부분 미안, 미안. 삼십삼, 삼십삼. 그치?